최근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 아침마당에서 가수 빈예서와 전설적인 가수 나훈아가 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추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특별한 기획은 두 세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들이 함께 음악적 매력을 펼쳐 보이며 마치 무대 위 전설이 만나는 순간과도 같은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나훈아는 원숙하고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한국 가요계를 이끌어온 전설적인 뮤지션이고, 빈예서는 우아한 외모와 깊이 있는 감성으로 신세대 트로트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협업한다는 소식 자체가 놀라운 이벤트로 받아들여졌고, 예고편이 공개된 이후부터 시청자들은 이 조합은 상상도 못했다라며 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본방송에서 실제 무대를 확인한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었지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공연 직전 빈예서가 직접 나훈아를 찾아가 인사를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아직 이름이 널리 알려지지 않았을 때부터 빈예서는 나훈아를 음악적 롤모델로 삼아왔다고 전해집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즐겨 들었고 특히 나훈아의 노래가 지닌 호소력에 큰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존경심을 가지고 있던 빈예서에게 아침마당 제작진이 나훈아와 함께 무대를 꾸밀 예정인데 협업할 의사가 있느냐고 제안했을 때 그녀는 말 그대로 꿈을 꾸는 듯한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방송이 확정된 후 빈예서는 직접 나훈아의 스튜디오를 찾아가 예의를 표했고, 나훈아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실력을 쌓아온 후배가 많다는 건 기분 좋은 일이다. 열심히 해보자 라고 따뜻하게 응답하며 그녀를 반겼습니다. 사실 빈예서는 최근 몇 년간 신비로운 외모와 섬세한 음색으로 여러 프로그램에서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퍼포먼스와 표정 연기에서도 남다른 재능을 보여주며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신세대를 대표할 만한 여성 보컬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메인 무대에서 자신의 이름을 알릴 기회가 많지 않았던 그녀에게 이번 협업은 경력 전체를 통틀어 가장 큰 도전이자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나훈아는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살아있는 전설로 불립니다. 풍부한 성량과 감정을 담아내는 노래 스타일로 폭넓은 세대를 사로잡아 왔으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왔습니다. 이에 아침마당 제작진은 나훈아가 신세대 가수와 함께 무대를 꾸민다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를 구상했고, 그 결과 빈예서가 파트너로 선정되었습니다. 초반에는 나훈아와 빈예서가 어울릴까 라는 의문이 있었지만 막상 무대가 공개된 후에는 모든 의구심이 사라졌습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조화를 이루며 독특하고 매혹적인 무대를 탄생시켰기 때문입니다. 공연 당일, 빈예서는 무대 의상을 입기 전부터 초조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리허설에서 한 차례 호흡을 맞춰보긴 했지만 생방송에서는 어떤 변수가 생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대에 오르자마자 빈예서는 특유의 차분하고 우아한 분위기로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맑고 투명한 보이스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고 많은 이들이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다던데 프로 같았다며 감탄했습니다. 이어 등장한 나훈아는 베테랑다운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압도적인 성량과 노련미를 보여주었고 두 사람이 함께 하모니를 맞추는 순간마다 스튜디오에는 감탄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특히 나훈아의 피아노 연주는 무대의 백미였습니다. 빈예서의 노래를 받쳐주는 세심하고 능숙한 연주는 마치 영화 음악을 듣는 듯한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가끔씩 나훈아가 직접 화음을 넣어주고 빈예서가 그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받아 고음으로 승화시킬 때마다 두 세대가 하나의 악기가 된 듯한 아름다운 순간이 연출되었습니다. 관객들은 이게 바로 음악의 힘이다 라며 연신 박수를 보냈고 MC 김재원 역시 오늘만큼은 정말 최고의 콜라보 무대였다. 두 분이 부르는 노래가 가슴 깊이 닿아 심장이 두근거렸다. 예는 감상평을 남겼습니다. 공연을 마친 후 빈예서와 나훈아는 서로에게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빈예서는 선배님이 아니었다면 이런 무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해서 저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가겠다고 밝혔고 나훈아는 요즘 후배들 중 정말 뛰어난 재능을 가진 친구들이 많다. 빈예서는 그 중에서도 특히 인상적이었다. 그 마음 변치 않고 계속 정진하면 분명 길이 열릴 거다라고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두 세대를 아우르는 협업이 성사된 배경에는 한국 가요계가 변화와 혁신을 열망하는 분위기가 깔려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한쪽에서는 전통적인 가수가 여전히 큰 지지를 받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젊은 감성과 실험적인 시도를 하는 신예 가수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전통과 현대를 잇는 의미 있는 무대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이번 공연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공연 이후 SNS와 각종 커뮤니티에는 빈예서는 진정한 보석 같은 존재다. 나훈아도 좋지만 빈예서라는 가수도 대단하다. 그녀의 감정 표현이 인상 깊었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방송 직후 관련 검색어가 급상승하며 빈예서의 프로필과 데뷔 이력 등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후문도 들려옵니다. 결국 이번 협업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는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음악이 세대의 경계를 허물고 서로를 이어줄 수 있다는 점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으며 앞으로도 이러한 협업이 지속된다면 더 많은 감동적인 무대가 탄생할 것입니다. 빈예서와 나훈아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도전을 펼칠지 기대가 모아지는 가운데 이들의 향후 행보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